여러분께 민주노동당 정당연설회의 한 대목으로 소개합니다.
왜 사고를 쳐와서. 제가? 제가? 네.
돼지 어딨어, 돼지! 돼지! 돼지!
여러분 춥죠? 네! 아, 그렇게 많이 오신 줄 알았으면 오늘 대권 출정 선언문 준비했다. 여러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뒤에 안 들리네. 뒤에 분들 반갑습니다. 안 들리는데 왜 저렇게 서 있지? 여러분들 너무 추우시죠? 아, 그래도 치명적인 매력의 남자가 왔으니까 좀 아, 여러분 너무 죄송합니다. 아, 그리고 감사합니다. 오늘 어, 김어준, 주진우 만 명 안 모이면 안 나온다 그래갖고 아까 저봤더니 만 세 명이에요. 그래서 지금 올라왔습니다. 같이 온, 아, 좀 더러운 사람들인데도 소개해. 우리 김어준 총수 소개하겠습니다. 그리고 주진, 주진우 술자가 너무 좋죠. 주진우 소개하겠습니다.
주진우 저 인간은 왜 기, 기사는 안 쓰고 기자가 이런 데 다니고 그래. 기사 좀 써라, 기사 좀. 아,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러분께 너무너무 죄송합니다.
김용민!
아, 어제 에프티에이가 통과되는데 통과를 막지 못한 민주당 소속의 정치인으로서 어, 저 개그맨 아니고요. 너무너무 죄송합니다.
괜찮아. 아니, 안 괜찮아.
뭐? 어, 어, 민주당 내에서 어, 사실 한나라당 뭐? 뭐래? 아, 탈당하라고요? 아니, 탈당하는 건 쉬워요. 근데 그 민주당 내에서 우리 어, 이정희 의원님, 그리고 우리 권영길 의원님, 김선동 의원님, 조승수 의원님 앞에서 에프티에이 반대한다고 열심히, 정동영 의원도 열심히 했습니다. 열, 앞에서 열심히 하는데 뒤에서 절충안이라고 하는 총기를 들이대고 우리 동지들 뒤에서 칼을 쑤신 그 사람들을 갚기 위해서라도 저는 탈당하지 못하고 민주당을 뒤집어 놓을 때까지, 여러분 한나라당 그 아저씨들은 그럴 줄 알았습니다. 그리고 그래야지 자기들의 정체성에 맞습니다. 그런데 어제 의총을 하는데, 전쟁을 하는데 이십사일 날 우리가 이십사일 날 오후 한 시에 치고 들어가겠다 이렇게 선전포고하고 전쟁하는 사람이 세상 천지에 어디 있습니까? 이십사일 날 한다고 해놓고 이십이일 날 의총을 하면 우리가 열린우리당 시절에 의총하는 척하고 본회의장 점거한 거 수도 없이 써먹던 수법입니다. 그거를 잊어먹고 그것도 모르고 본회의장 점거할 걸 뻔히 알면서 두 시에 김성곤 의원 출판기념회 하고 있고 세 시에 강창일 의원 출판기념회 하고 있고 그 자리에 민주당 의원들 삼사십 명 가갖고 정신없이 넋없이 있고 그럴 때 에프티에이 통과하는데 그것을 막지 못하면서 무슨 국회의원 하겠다고 아직도 버티고 있는지 이해할 수 없습니다. 왜 저를 떨어뜨리셨어요? 제가 있었으면
죄송해요.
여러분, 그래서 민주당 소속 정치인으로서 정말 새롭게 만드는 우리들의 새로운 정당에서는 이런 모습 절대 보이지 않기 위해서 이제 다시 새로운, 때리지 마시오. 내가 늘 한 발 나가면 더 나가지 말라고 자꾸 때려요, 옆에서. 여러분, 우리 등에서 총질한 사람들 반드시 기억해서 그분들 응징할 수 있는데 제가 기꺼이 앞장서겠다는 약속드리러 이 자리에. 그리고 예, 그리고 민주노동당 의원님들, 그리고 조승수 의원님 앞에서 열심히 싸우고 에프티에이 막기 위해서 온몸을 던져서 싸우신 우리 김성동 의원님, 권영길 의원님, 그리고 조승수 의원님, 이정희 의원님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께 힘을 드리지 못할 망정 등에서 균열되고 적극적으로 나서지 못한 것에 대해서 죄송함과 동시에 여러 의원님들께, 민주노동당에게, 그리고 조승수 의원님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반드시 되돌려 놓을 수 있는 길은 있습니다. 이제 저들이 우리들에게 했던 것과 똑같은 방법으로 우리가 다시 되돌려줄 일만 남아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에게는 총선이라고 하는 길도 있고 대선이라고 하는 길도 있어서 저들에게 돌려줄 수 있는, 우리가 어떤 식으로 어떤 마음으로 복수하고 싶어도 투표라고 하는, 선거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반드시 그들에게 심판의 칼을 꽂겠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약속드립니다. 여러분, 저와 함께 김어준, 주진우 도망가려고 그러지 마시오. 우리들 방식으로 또 우리 나꼼수의 방식으로 우리의 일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계신 민주노동당 의원님들, 그리고 지금은 떨어져서 낙동강 오리알이 된 정청래 의원, 저희가 다시 십구 대 국회에서 살아나서 다시 이 에프티에이를 원점으로 돌릴 수 있는 가능한 싸움, 모든 방법을 찾아서 원점으로 돌리겠다는 약속을 여러분들께 드립니다.
해내겠습니다. 우리들에게 이런 고통을 주면서 동시에 민주주의의 진가를 가르쳐주고 있는 우리의 요정 각하를 찬양하기 위해서라도 우리의 요정 민주주의를 가르쳐주신 각하께 우리가 돌려드릴 일이 아직 무척 많습니다. 여러분 힘내시고요. 그리고 끝까지 싸워서 반드시 우리가 이 싸움에서 지금은 나락으로 떨어져 있지만 꼭 승리할 수 있다는 확신에 찬 확신에 찬 싸움을 끝까지 이어가 주실 것을 여러분들께 강력히 호소드립니다. 여러분. 너 김성돈 의원이요? 아, 안 잡혀갔어야지? 아니, 대전에서 우리가 대전 나꼼수 콘서트 할 때요, 이천팔 년도 우리가 사과탄 전법을 쓰려고 다 못 썼다. 그걸 우리 김 의원님이 들으신 것 같아. 그거 들으셨어요? 그리고 체력 가스 뿌렸어요? 우리 김 의원님 잠깐 올라와 보세요. 김선동 의원님 키가 크네. 아이씨, 쪽팔려. 자, 우리 김선동 의원님께 마이크 잠깐 넘길까요?
어?
나보다 웃기면 안 돼.
아니, 오늘? 만 명 훨씬
와, 시작할 때는 그렇게 많은 것 같지 않았는데 정말 많이 왔습니다, 여러분! 아까 했던 이야기지만 저는 테러를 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테러는 이명박이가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서민들에게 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서민들의 꿈과 희망에 대해서 한나라당과 이명박 정부가 테러를 했습니다, 여러분! 저는 한나라당과 대한민국 국회, 우리 대한민국 서민들의 꿈과 희망을 짓밟힌, 내일을 짓밟힌 우리 대한민국 서민들의 눈물을 전해줬습니다.
그 눈물을 흘리고 나서 반성할 줄 알았더니 저보고 테러를 했대요. 이런 적반하장이 어디 있습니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난 저 목이 찢어질까봐 걱정했는데 지가 알고 중간에 그만두네. <laughs> 자, 우리 김 의원님, 김 의원님. 여러분, 우리 김선동 의원님 잘하셨다고 큰 함성과 함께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좋은 방법, 좋은 말씀 다 하실 겁니다. 반드시 이길 수 있습니다. 이 정도 추위에, 이 정도 바닥으로 떨어져 봐야 우리들의 진가를 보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반드시 승리의 길로 에프티에이 원점으로 돌리고 저들에게 심판의 그날을 반드시 돌려줍시다. 여러분, 다음 주 수요일날, 다음 주 수요일 우리 나꼼수 방식으로 에프티에이를 규탄하는 나꼼수 콘서트를 저녁 일곱 시에 바로 이 장소에서 열 곳을 약속. 이 장소인 것 같았는데 더 넓은 장소에서 지금 여기 오신 분들이 아까 두 분 더 오시고 한 분 가셨고 만 사 명이 됐습니다. 우리가 콘서트 하는 다음 주 수요일날 저녁 일곱 시 서울시의 십만 명 시민이 모일 수 있는 나꼼수 콘서트 할 것을 여러분들께 약속드립니다. 입장료는 무료입니다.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뜨거운 가슴과 이 정권을 심판하겠다는 강력한 의지만 가져오시면 모두 다 입장 가능하다는 말씀 드리고 다음 주 여러분 다시 뵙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